안녕하세요. 미술치료사 헤이즈입니다. 오늘은 빗속의 사람 그림 검사를 할 텐데요. 어, 이 검사는 스트레스와 대처 자원을 알아보는 투사검사입니다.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와 연필 그리고 지우개입니다. 어, 이 검사를 실시할 때 지시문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속에 있는 사람을 그려주세요. 만화나 막대기 같은 사람이 아닌 완전한 사람을 그리세요. 질문이 있다면 자유롭게 그리시면 됩니다. 입니다. 그럼 그림을 한번 그리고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다 그렸으면 검사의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스트레스의 양보다 대처 자원이 얼마나 있는가에 중점을 두고 저희가 이 검사를 해석합니다. 음, 보통 비나 그리고 구름, 웅덩이, 번개 등을 스트레스로 나타내는데요. 우산이나 비옷, 보호물, 얼굴 표정, 인물의 크기와 위치 등은 스트레스의 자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물은 용지와 사물 등을 비교했을 때 적당한 크기와 밝은 표정, 분명한 신체 표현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평가하고요. 인물은 자아상을 나타내는 것이라서 인물의 크기가 자아에 대한 크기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용지에 비해 지나치게 큰 인물은 과대과시적 자기, 과잉행동적, 공격성 등의 특성이 있을 수 있고, 너무 작으면 소심하고 우울, 자기 억제 등의 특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의 방향이 몸의 방향과 일치되어 정면을 주시하고 있을 경우에는 정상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측면이나 뒷모습은 현재 에너지가 많지 않은 경우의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비, 비의 질이나 양은 사람이 느끼는 스트레스의 양을 반영하여 어떤 비인지에 따라서 내담자가 느끼고 있는 스트레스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소나기는 갑자기 왔다가 금방 그치는 비죠. 그런 것처럼 지금의 상황은 조금 스트레스 상황일 수 있고 어렵지만 언젠가는 끝날 것이라는 것을 내담자가 예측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긴 장마를 떠올렸을 경우 계속되는 스트레스에 지쳐있는 상태일 수 있어요. 어, 그림 속에 비가 없거나 빗물이 굉장히 적을 경우에 내담자가 스트레스를 무디게 이제 받아들이는 경우, 어, 우산이나 처마 등은 이제 비를 맞지 않고 피해 있는, 피해 있는 상황이라서 스트레스에 대해 적절하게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요. 우산도 없이 막고 있다면 대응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온전히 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산의 크기는 지나치게 클 경우 스트레스를 대처할 때 에너지를 과하게 쓴다는 건데요. 인물의 크기보다 우산이 너무 크다 보면 자기가 받고 있는 스트레스보다 과하게 걱정하고 근심하고 미리 너무 많이 준비하는 성향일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에게 우산을 씌워주시는 분도 있는데, 어, 이러한 행위는 타인의 스트레스까지 떠맡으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타로 천둥 번개는 상당한 스트레스 상황에 있다는 것이고, 구름은 걱정과 근심, 그리고 웅덩이는 고여있는 물이라서 풀리지 않는 지속된 스트레스, 그리고 가로등은 애정이나 지지, 관심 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그림을 그린 빗속의 사람 그림 검사에 대한 해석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보았을 때는 인물의 크기가 어, 삼분의 일에서 이 사이나 그 정도 되면 딱 적당하다고 저희가 보거든요. 그래서 인물의 크기나 자아가 적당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고, 우산의 크기도 적절하게 그림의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중심에 딱 있고 정면을 바라보고 있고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 자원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조금 풀어나가는 스타일일 수 있어요. 질문에 대한 이제 대답을 보면 인물은 누구인가요? 나 자신을 그렸고요. 그리고 그분의 성별은 여자이고 이 그림에서도 여자라고 하였습니다. 일치하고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라는 대답에 우산으로 비를 피하며 가만히 서 있는다고 했는데요. 어, 우산은 대처 자원이고 비는 스트레스를 뜻한다고 했을 때 스트레스 상황에 있어서 어떤 자신의 할 일이나 어떤 해야 할, 가야 할 곳 그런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서 있는, 어, 스트레스에 더 집중하게 될 수밖에 없는 스타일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비이냐, 소나기라고 하셨는데요. 이 스트레스가, 어, 언젠가는 이제 왔다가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 질문에서는 언제 그치는 것까지 생각은 안 한다고 하셨어요. 비가 오기도 하고 그치기도 하고 일상에서 있다가 없다가 하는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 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평소에 비 오는 게 우울해서 싫은데 나도 모르게 그림에선 웃게 그렸다. 어, 평소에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또는 그 상황에 놓였을 때 우울감을 느낄 수 있는 분 같아요. 우울감을 느끼지만 겉으로는 티가 안 나는 거죠. 제가 처음에 이 그림을 보았을 때도 어, 스트레스에 대해서 아무것도 어, 표시가 안 나는, 그냥 괜찮아 보이는 이런 사람인 것 같이 이제 나타내 보였어요. 아마 이분은 평상시에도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큰데요. 우울감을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근데 겉으로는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몰라요. 이 사람이 지금 우울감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마지막 질문에 인물의 표정과 감정은 어떠한가요? 라고 했을 때 비가 오지만 웃고 있다라고 했어요. 어, 겉으로는 티가 안 나는데 어, 이 질문에서 인물의 표정과 감정은 어떠한가요? 라고 했는데 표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내 감정은 어떠하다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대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이 그 해석을 끝난 뒤에 여쭤봐야 되겠지만 어, 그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는 익숙하지 않은 분일 수 있다고 어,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림 검사는 그리는 이가 그리는 이 그림만 보고 어, 저희가 해석을 하고 판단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린 이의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대화를 나누고 인물에 대한 표정과 감정이나 어, 그 상황이나 행동 또는 일어날 일 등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빗속의 사람 그림 검사를 해석해 보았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